도대체 치프스가 어떤 game plan을 들고 왔길래 슈퍼볼을 우승할 수 있었던 걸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딱 두 가지였습니다. 샌프란의 run game을 막는 것과 마홈스였죠. <laughs> 마홈스는 그냥 전술 그 자체입니다. 어떻게 그 사람이 그렇게 흔들림이 없는지 참 경기 보면서 다시 한번 경이로웠습니다. 첫 번째 플랜, run game을 막기 위해 비장의 무기를 꺼냈는데요. 스팽놀로 수비 코치는 바로 백구십삼, 백오십일 킬로그램의 거구 마이크 페널 선수라는 카드를 사용했습니다. 정규 시즌에 한 경기 가장 많이 뛰었던 플레이 수가 스무 개밖에 안 됐던 이 선수, 이 경기에서만 마흔다섯 개의 스냅을 소화했습니다. 시즌 최다 플레이였죠. defensive tackle로서 라인을 정말 잘 틀어막았습니다. 그렇게 바로 첫 번째 플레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즌 내내 상대팀 third down 갱신 허용률이 상당히 낮았던 캔자스시티를 맞서는 샌프란시스코는 무조건 early down, 즉 first down과 second down 플레이에서 최대한 많은 야드를 가져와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쉬가 그만큼 중요했죠. 이 플레이는 second and nine 상황에 나온 플레이였고 맥캐프리가 안쪽 rushing을 합니다. 보시면 A갭의 라인업에 있는 선수가 페널 선수고 크리스 존스 선수가 그 반대 defensive tackle 포지션에 있었습니다. 이 두 선수가 run 플레이를 완전 폭파시킵니다. 일단 크리스 존스 선수는 라이트 태클 맥키비츠 선수 뒤쪽으로 파고들면서 blocking을 지워버립니다. 맥키비츠 선수도 갑자기 크리스 존스가 사라지니까 뒤늦게 따라가 보려고 하지만 늦었죠. 크리스 존스 선수 얘기는 조금 이따가 더 자세하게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페널 선수도 센터 브랜덜 선수에게 전혀 밀리지 않았고 사실 linebacker진을 보면 캔자스시티가 샌프란시스코보다 훨씬 약했는데 일선에서 이렇게 페널과 크리스 존스가 막아버리니까 맥캐프리가 갈 곳이 없었습니다. 다음 플레이, 여기서는 또 A갭의 라인업에 있는 페널 선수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플레이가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몸무게가 백오십일 킬로그램인 걸 감안한다면 페널 선수의 키, 이 백구십삼의 키가 그렇게 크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만큼 페널 선수의 무게중심이 굉장히 낮다는 얘기죠. 이런 낮은 무게중심을 사용해서 본인을 밀어내려고 달려오는 트렌트 윌리엄스를 매다 꽂아버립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힘을 보여줍니다. 윌리엄스를 넘어뜨리면서 맥캐프리 앞에 장애물을 만들고 직접 태클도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플레이에서 다른 선수들을 봐도 캔자스시티의 수비진이 더 physical하게 플레이했다는 게 보였습니다. 조지 키틀도 마이크 데나 선수에게 밀렸고 페널 선수가 태클을 하지 못했더라도 닉 볼튼 선수가 바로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경기 내내 샌프란시스코 offensive line은 캔자스시티 일선 수비진을 전혀 밀지 못했습니다. 페널 선수뿐만 아니라 와튼 선수도 그렇고 수비 라인 안쪽의 활약이 정말 top class였습니다. 스팽놀로 수비 코디네이터의 mastermind가 이번 슈퍼볼에서 정말 빛을 발했죠. 이렇게 크리스찬 맥캐프리 선수의 슈퍼볼 러쉬 시도당 야드는 삼 점 육 야드밖에 안 됐습니다. 정규 시즌 커리어 최다인 오 점 사 야드를 기록했던 선수가 아예 틀어막혔죠. 이렇게 run game이 안 풀리니까 셰너핸은 퍼디 passing game으로 공격 전술 노선을 틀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run game을 버리고 패스를 하려니까 이제는 캔자스시티의 리그 top tier cornerback들과 붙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물론 스니드 선수도 잘 막았지만 저는 맥더피 선수의 활약이 너무 대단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End zone에서의 패스 차단 플레이도 대단했었는데 이 플레이가 맥더피의 숨막히는 일 대일 커버 능력을 가장 잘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디보 사무엘과 match-up이 경기 내내 꽤 많이 됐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일단 다른 수비수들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커버를 잘했지만 맥더피는 거의 디보 사무엘 선수의 루트를 대신 뛰어주는 것 마냥 커버했습니다. 위쪽에 세이프티 도움이 있는 걸 알고 있었고 그렇게 사무엘이 안쪽으로 루트를 꺾기 전에 오히려 먼저 들어오면서 리시버보다 더 리시버 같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이런 coverage를 상대로 브록 퍼디도 interception 없이 이백오십오 야드와 터치다운 하나를 던진 건 정말 잘했던 건데 샌프란시스코는 아쉬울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맥더피 정말 잘 막았습니다. 그런데 맥더피가 커버만 잘하는 선수냐? 절대 아니죠. 블리츠도 기가 막히게 잘하는 선수입니다. 스페그놀로 수비 코디네이터의 아바타라고 불러주고 싶은데 진짜 스페그놀로의 작전을 백 퍼센트 능률로 이행해주는 선수입니다. 일단 상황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 플레이가 사 쿼터 two minute warning 후 첫 플레이였고 third and five였습니다. First down을 내주게 된다면 필드골 성공률이 올라가는 것도 올라가는 거지만 시간까지 다 써가면서 득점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캔자스시티에겐 third down stop이 꼭 필요했습니다. 동점 드라이브 기회를 마홈스에게 주려면 수비가 이 conversion만큼은 무조건 막아야 됐죠. 여기서 corner blitz가 나옵니다. 그리고 보시면 트렌트 맥더피는 살짝 스텝을 뒤로 밟으면서 블리츠를 안 하는 척 하다가 스냅이 되자마자 scrimmage line 삼 야드 뒤쪽에서 정광석화 같이 backfield로 들어갑니다. 아예 블록이 안 됐던 걸로 봐서는 브록 퍼디도 맥더피가 살짝 뒤로 가는 거 보고 블리츠를 안 한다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서 들어오는 선수에게 옆에 있던 키틀의 블로킹을 요구했는데 사실 키틀은 맥더피를 막았어야죠. 너무 빨리 맥더피가 들어가는 바람에 퍼디가 공을 던질 만한 시간이 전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캔자스시티의 수비가 샌프란의 러쉬를 일 차적으로 막고 러쉬를 포기한 셰너헨의 패스 플레이들도 secondary가 이 차적으로 막아줍니다. 그리고 final blow는 역시나 수비진의 주인공 크리스 존스가 만들어줍니다. 두 개의 플레이를 가져와 봤는데 크리스 존스가 혼자서 샌프란시스코의 터치다운 가능성을 막았던 플레이들입니다. 일단 여기서는 라이트 가드 바깥쪽 어깨에 line up을 해 있었고 run play가 들어오는 걸 보면서 일단 자리를 지키다가 play action인 걸 빠르게 파악하고 브록 퍼디에게 정말 빠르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퍼디는 크리스 존스에게 괴롭힘을 당하며 공을 던져야 했죠. 그렇게 공이 너무 부정확했습니다. 그런데 리시버들의 루트들을 자세히 보면 디자인이 너무 완벽했어서 특히 스니드가 사무엘을 완전히 놓칩니다. Wide open 찬스였습니다. 크리스 존스만 없었으면 구십구 퍼센트 터치다운이 나오는 플레이였는데 이걸 크리스 존스가 망가뜨립니다. 사 쿼터 초반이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꽤 클러치한 플레이가 나왔다고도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다음 플레이에서 훨씬 더 클러치한 플레이가 오버타임 연장전에 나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쉽게 쉽게 첫 공격 드라이브에서 전진했고 구 야드 라인에서 third down 상황이 나옵니다. 크리스 존스는 다시 한번 라이트 가드와 라이트 태클 사이에 line up해 있었습니다. 이 플레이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크리스 존스가 정말 잘했다기보다는 샌프란시스코 공격 라인 커뮤니케이션이 말도 안 되게 무너졌습니다. 맥키비츠와 버포드 사이에 거의 에스유브이 한 대가 지나갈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이 생겼고 하필이면 이 공간이 크리스 존스가 line up해 있었던 위치였습니다. 펠리시아노가 부상으로 경기에서 빠지고 버포드가 들어온 건데 여기서 엄한 곳에 블로킹을 도와주고 크리스 존스를 흘려보냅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게 정말 충격적인 사실은 포메이션 가장 왼쪽에서 루트를 밟았던 아이육이 스니드와 일 대일 상황에서 스니드를 넘어뜨리고 wide open이었다는 거죠. 정말 wide wide open이었습니다. Offensive line이 크리스 존스를 이 초만 블록을 해줬다면 연장전 첫 공격 드라이브에서 터치다운이 나왔을 텐데 아 이렇게 샌프란시스코는 필드골을 차고 맙니다. 그리고 경기의 마무리는 마법사 마홈스가 해줍니다. 일단 fourth down 갱신하지 못하면 경기를 지는 상황에서 빠른 판단력을 사용해 first down을 쉽게 만들어냅니다. 플레이는 분명 triple option이었습니다. 먼저 handoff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 패스를 던질 수도 있고 그 다음 마홈스가 직접 달릴 수도 있는 플레이로 옵션이 세 개가 있어서 triple option입니다. 근데 플레이가 시작되고 마홈스는 일 옵션인 handoff를 바로 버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닉 보사가 play fake에 심하게 속아 넘어가는 바람에 마홈스에게 러쉬 길이 완전히 열립니다. 켈시나 라이스에게 공을 주는 게 이 옵션이었는데 마홈스의 빠른 판단으로 러쉬를 진행시켰고 보시면 라시 라이스도 공을 받으려다가 마홈스 rushing을 보고 blocking을 해줍니다. 여기서 conversion이 나오지 않았더라면 경기가 끝나고 샌프란시스코가 그렇게 우승하는 거였는데 마홈스가 이걸 살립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마홈스의 rushing 능력이 빛을 발합니다. design run은 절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걸 마홈스가 혼자 또 만들어냅니다. 이 경기에서 마홈스가 거의 칠십 야드 rushing을 했죠. 이 플레이도 third down이었기 때문에 마홈스는 아마 갱신이라도 빨리 하자 하면서 루트들이 다 만들어지기도 전에 그냥 rushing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포켓에서 나왔겠죠. 센터 험프리 선수가 라인 중앙으로 공간을 정말 많이 만들어줬고 마홈스가 그렇게 전진했는데 달려나오면서 마홈스도 공간이 꽤 있는 걸 보고 이때다 싶어서 계속 달렸던 것 같습니다. 이 플레이로 십구 야드나 전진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 플레이를 보면 마홈스가 생각보다 빠른 게 아니라 그냥 빠른데요. 진짜 너무 빨라서 저는 이 플레이 라이브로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마홈스가 뛰면 상대팀 선수들이 좀 느려지는 마법이라도 나오는 건가 싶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플레이, 이 경기 이번 시즌 마지막 플레이죠. 이 플레이는 앤디 리드 감독이 플레이 이름을 인터뷰에서 얘기해줬는데 corn dog이라고도 하는 이 플레이의 진짜 play call은 Tiger twelve gun trips right bunch Tom and Jerry right X shuttle이라고 합니다. Tiger 십이에서 십이 personnel로 러닝백 한 명과 tight end 두 명 그리고 리시버 두 명의 personnel입니다. 그렇게 십이 번 미콜 하드맨 선수도 넣었죠. Gun은 마홈스의 positioning, shotgun 포지션을 말하는 거겠죠. Trips right는 리시버 세 명이 라인의 오른쪽으로 가라고 지시해주는 콜이고 bunch로 그 세 명을 다 모아줍니다. Tom and Jerry right는 one-way play라는 뜻으로 오른쪽으로 마홈스가 달려들어가면서 오른쪽에서만 플레이를 진행시킨다는 얘기였고 마지막 X shuttle은 하드먼 선수의 스냅 전 안쪽으로 들어오는 모션을 알려주는 콜입니다. Corn dog은 리시버들을 향한 루트 지시사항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드먼이 안쪽으로 빠르게 들어오다가 다시 출발했던 곳으로 방향을 틀면서 wide open 터치다운 캐치가 나오게 됩니다. 이 플레이로 지난 슈퍼볼에서도 카데리우스 토니 선수와 스카이 무어 선수가 터치다운 득점을 했었는데 이걸 이번 슈퍼볼에서도 앤디 리드 감독이 가지고 나온 거죠. 가장 바깥쪽에 있던 샌프란 수비수는 켈시를 마크했고 하드먼의 모션으로 인해 그쪽 secondary 수비수들이 모두 안쪽으로 한 번씩 스텝을 밟습니다. 또 노아 그레이에 신경 쓰느라 하드먼을 뒤늦게 쫓아간 삼십삼 번이 이렇게 터치다운을 내주고 만 거죠. 이 플레이는 사실 receiving 옵션이 하드먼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켈시도 보면 수비수만 막아주면서 스타디움 전광판으로 플레이가 성공적이었는지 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드먼 선수는 walk-off 터치다운을 득점을 합니다. 근데 본인은 이게 walk-off인지 모르고 있었다고 하네요. 마홈스가 다가와서 세레모니하며 알려줘가지고 그제서야 본인이 슈퍼볼 walk-off 터치다운의 주인공이었다는 걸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경기 끝나고 캔자스시티 선수들은 오버타임에 관해 이미 전술 회의를 몇 번씩이나 했다고 말했습니다. 첫 공격 possession에서 상대팀이 터치다운 득점을 하더라도 두 번째 possession에서 two point conversion을 시도하면 세 번째 possession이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coin toss를 이기면 무조건 공을 상대팀에게 먼저 줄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또 공격을 먼저 하면 third down에 막혔을 때 punt를 차야 되지만 공격을 두 번째 했을 때 상대팀이 득점을 하는 걸 봐서 fourth down go for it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first down, second down, third down 전술이 많이 변경되는 것도 어떻게 보면 후공을 하는 팀의 어드밴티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너무 말이 되네요. 샌프란시스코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전술을 딱히 짜지 않고 나왔던 것 같습니다. 셰너헨 감독과 코치진의 큰 실수였고 또 캔자스시티는 시즌 시작 전 트레이닝 캠프 때부터 이 얘기를 했다고 하니 치프스의 우승 디엔에이를 이렇게 또 볼 수 있네요. 어쨌든 dynasty는 이제 확실합니다. 마홈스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말해도 되겠네요. 이번 시즌도 제 영상 봐주시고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프 시즌에도 컨텐츠를 자주 올리긴 할 테지만 다음 시즌에 본격적으로 또 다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